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무엇을 중요하게 여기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이 결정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모하고 하나님께 주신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세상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일들을 계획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자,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일 장의 말씀입니다. 자, 사울이 이제 죽임을 당했, 당했습니다. 다윗이 아말렉 사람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다윗이 시글락에 머문 지 이틀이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사흘째 된 날에 한 사람이 이제 사울의 진영에서 나와서 사울의 죽음을 다윗에게 알려줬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사울이 죽었는지 그게 궁금했어요. 그래서 물어봤습니다. 왜 사울이 어떻게 죽었죠? 자, 그 사람은 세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전쟁 가운데서 이제는 패배하고 사울이 이제 기진맥진하고 더 이상 어찌할 바를 모르는 상태에서 그가 자기에게 이제 죽여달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고통 중에 죽여달라고. 이 사람은 이스라엘 군사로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고 아말렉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 상에서는 사울이 자기가 직접 죽었다고 이제는 이야기하거든요. 무기든 자가 죽인 것이 아니라, 그런데 오늘 이 아말렉 사람은 자기가 죽였다고, 그 공로를 자기가 차지하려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윗과 사울의 그 관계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이 자기에게 어떻게 해줄 거라고 생각했습니까? 상을 줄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 가져왔나이다 하면서 뭔가 표상을, 어, 보상을 얻기를 원하는 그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다윗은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사울을 죽였습니까? 왜 안 죽였죠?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기름 부으셔서 그를 왕으로 세웠다는 것입니다. 세우신 자도 하나님이요, 폐하신 자도 하나님이 돼야지 자기가 인간적인 마음에서 왕을 죽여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자기를 그렇게 힘들게 하고 쫓아다니고 죽이려고 했지만은 자기를 인정해주지 않고 끝끝내 계속해서 쫓아왔지만은 다윗은 그런 가운데서도 사울 왕을 인정해주면서 기름 부음 받은 자로, 하나님이 택하신 자로서 이제 그를 끝까지 존중해줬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아말렉 사람이 어떻게 했다고요? 죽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일 수 없다는 그 생각을 가진 다윗은 그 아말렉 사람을 이제 죽이라고 명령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품고 살아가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모든 걸 다 해결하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내 성질대로, 내 마음대로, 내 주장대로 내가 뭔가 이겨보려고, 내가 해보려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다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이 하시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세우셨잖아요. 하나님이 인도하셨잖아요. 그러면 모든 걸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됩니다. 성령보다 기도보다 앞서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때로는 너무 마음이 조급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기다려야 되는데 내 마음이 먼저 앞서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마음은 평안의 마음이라 그랬죠? 조급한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잠잠하게 우리는 하나님을 기다려줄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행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 가운데 역사하실 수 있도록 행해야 됩니다. 다윗이 사울을 죽이지 않더라도 이제는 이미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렸기 때문에 사울의 그 종말은 뻔히 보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윗이 그것을 선택하지 않았잖아요. 우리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선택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우리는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사울의 죽음과 요나단의 그 죽음을 이스라엘 사람들이 듣고 어떻게 했습니까? 슬픔 가운데, 비통함 가운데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금식하면서 사울과 그 요나단의 죽음을 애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을 쫓아왔다면 이 다윗과 함께했던 사람들도 괴롭혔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사울 왕에 대한 존중감이 있었고 한 민족으로서 그들의 아픔을 함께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사울과 요나단이 생전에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이러니, 다윗이 슬픈 노래로 사울과 요나단을 기리면서 노래를 합니다. 죽을 때에도 서로 떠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은 독수리보다 빠르고 사자보다 강하였도다. 용맹스럽고 그들이 정말 모든 부분에 있어서 잘했다는 그 표현을 갖다가 씁니다. 그리고 다윗은 요나단에 대해서 더 특별한 그런 감정이 있었습니다. 내 형 요나단이여, 내가 그대를 애통하면 그대는 내게 내게 나를 심히 사랑함이 기이하였도다. 내게 심히 아름다움이라. 그대가 나를 사랑함이 기이하여 여인의 사랑보다 더하였도다 하면서 요나단의 그 사랑함이, 요나단이 다윗을 위해서 했던 그 모든 것을 생각합니다. 사울이 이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그 순간 가운데 요나단은 보호해 줬거든요. 어떻게 보면 요나단이 왕위를 물려받을 사람이잖아요. 그런데도 다윗이 어? 목숨을 보존하고 다윗이 왕위로 이제는 올라갈 수 있도록 그 기회를 제공한 사람이 요나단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가진 것을 내어놓을 수 있겠습니까? 내 것을 빼앗긴다 한다면 그 마음이 어떨까요? 그런데 요나단은 다윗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남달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더 애통하는 마음이 더 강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라, 두 용사가 엎드렸으며 싸우는 무기가 망하였도다. 그 용사들이라고 표현을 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까요? 우리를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 우리에게 선대하는 많은 사람들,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 그들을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 한 사람 한 사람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해줄 수 있고 전화를 해줄 수 있고 그들과 함께하는 그 시간을 더 값진 시간으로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받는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가 소중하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다윗은 요나단으로부터 사랑을 받았잖아요. 그 사랑을 받은 그 걸로 인해서 새 힘을 얻게 되어지고 요나단에 대한 그런 마음이 각별했습니다. 그래서 그 요나단의 그 아들을 선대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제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사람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사람들, 그 사람들과 함께 우리가 더불어 살아야 됩니다. 믿음으로 살아야 됩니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함께해주고 나눠주고 붙들어주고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서 우리가 세워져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믿음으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고백하면서 믿음으로 나아가면서 이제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을 붙들고 오늘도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더욱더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을 통해서 더욱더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모든 걸 다 알아서 하셔요. 내가 하려고 하지 말고 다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원수가 우리를 어? 찾아와서 힘들게 하더라도 우리는 그 마음을 지키는 겁니다. 사울이 두 번이나 직접 찾아와서 이제는 바울, 어, 다윗 어, 곁에까지 근처까지 와서 죽이려고 했었지만은 두 번의 그 죽일 수 있는 기회 가운데서 있었지만은 죽이지 않았잖아요. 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맡길 수 있겠습니까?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면서 하나님이 행하시도록 내 인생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말씀을 붙들고 오늘도 나아갈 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또한 우리에게 요나단 같은 정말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을 우리에게 붙여주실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대로 행하십니다. 하나님 은혜가 오늘도 우리에게 넘쳐흘러서 우리를 도와주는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을 향해서 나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 주시고 하늘의 놀라운 기이한 일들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나갈 수 있는 그 마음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온전한 마음을 가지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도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모든 걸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믿음으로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말씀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 온전히 세워주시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새 희망과 용기와 뜨거움을 주시옵소서. 열정을 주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 모든 걸 맡겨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